아, 진짜 다리 잡히지 마. 뒤로 빼, 다리 뒤로 빼. 지현아, 다리 뒤로 빼. 다리 뒤로 빼야 돼. 다리 잡히면 안 돼. 뒤로 빼, 다리 빼. 넘어가면 안 돼, 지현아. 일어나, 옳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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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현아. 밀어, 다리 빼, 다리 빼. 밀어, 밀어, 그렇지. 지현아, 다리 잡히지 마. 지현아, 다리 잡히지 마. 머리 못 빼게. 반대로 방향 들어. 뒤주면 안 돼, 지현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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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현아, 이길 수 있어? 뒤 주면 안 돼. 던져, 옆으로 던져, 옆으로 던져.
손으로 들어야지.
던져. 그렇지.
일어나, 준이야, 일어나.
아, 점수 먹었어. 옳지.
다리 넘겨.
자, 포지션, 포지션 유지. 지현아, 포지션 유지.
다리 넘겨, 다리 넘겨.
포지션 유지. 자, 이기고 있어. 지현아, 이기고 있어.
팔 계속 일어나, 일어나.
장도, 장도.
어, 옆으로 가. 아니야, 팔 빼, 팔 빼. 패스, 패스. 머리 눌러, 눌러, 눌러. 따라가야지, 준이야, 따라가. 다시, 바지 잡고, 다리 잡고.
지현아, 이기고 있어.
눌러, 눌러.
지현아, 빠져나와야 돼.
눌러.
지현아, 점수 일 점 차이로 지고 있어, 지현아.
자, 준이야, 일어나.
야, 빠져나와야 돼, 지현아.
준이야, 눌러, 눌러.
지현아, 시간 많이 있어.
눌러놔. 자, 그렇지, 눌러놔.
어, 마운트 주면 안 돼.
앞에서 페이스 떠봐.
지현아, 브릿지, 브릿지, 브릿지.
아니야, 하지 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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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눌러, 눌러, 눌러. 마운트로 올라가, 마운트로 방향 틀어야지. 얼굴이 반대로 가야지, 몸이.
일어나, 일어나.
지현아, 얼굴 쪽으로 가야지, 얼굴 쪽으로.
Close guard로 가. Close guard 가.
지현아, 손 뭐야, 손 뭐야. 다리 빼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일어나. 밀어, 밀어, 밀어.
Close guard.
밀고 패스해.
Close guard.
지현아, 패스만 하면 이겨. 방향 돌아, 빨리 돌아, 몸 돌아.
Back, back.
지현아, 뒤주면 안 되지. 일어나. 지현아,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이 초밖에 안 남았어. 지현아, 일어나. 누워있지 말고.
일어나, 뭐해, 일어나.
누워서 뭐해? <laughs> 아이고, 일어나. 빨리 일어나. 지현아, 다리 빼고 일어나야지. 밀어. 옳지. 어. 야, 그거 플라잉 킥이잖아. 지현아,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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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사이드 눌러, 사이드 눌러. 사이드 눌러, 사이드. 다리 치우고. 하.